안녕하세요, 넵튠TV 채널의 넵튠입니다. 저번에 스노우베이스로 향했었죠. 이번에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 전 바이오랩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 머쉬룸! 스피릿 머쉬룸인데 스피릿 머쉬룸 이러네. 자, 아, 계단이네. 자, 포탈로 타고 이동! 갑니다. 빠르게. 슝! 빨리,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좋으니까. 와! 와우. 오, 저거 되게 무서워, 이거. 아! 도착, 도착, 오케이. 체력 잘 나오네. 도착했습니다. 자, 준비합니다. 아이고, 잘못했다. 설치하고 튀어야겠네. 다음 이쪽! 자, 성공했습니다. 잘못해가지고 <laughs> 체력이 조금 까였지만.
뒤에서 쫓아와! 자, 다시 한번 포탈! 슝! 자, 이번에 이게 문제죠. 오케이, 성공. 자, 깔고. 이렇게 해서, 예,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되고요. 스파이더 깔아서 가야 된다. 제로는 2단 점프만 가면 되죠. 자, 이제 탈출! 야, 무섭게, 씨. 다리 다 박살내고 있어. 뭐야, 이런 것도 부렸어, 얘네? 이건 아니지. 와, 지뢰를 깔아놔, 이거? 위험한데? 어어어어. 오, 불등이 무너지네, 쟤? 진짜 이거 잘못하면 진짜 내가 깔려 뒤지겠는데? 오. 이런, 체력이 없다고? 자, 올라가자. 아이고, 왜 못 올라가. 체력, 오케이, 체력. 보스 같은 느낌 드는데? <clears throat> 보스네. 탱, 탱, 뿡. 방귀 끼지 마, 이 새끼야. 자, 움직이자잉. 재밌지? 감전사는 참 즐거워, 그치? 앙냥냥냥냥냥. 앙냥냥냥냥냥. 앙냥냥냥냥냥냥. 자, 근데 계속 당해야 되지. 넌 죽을 때까지 당해야 돼, 지금. 하하. 계속 당하면 돼, 이제. 두 발 남았어, 이제. 마지막 한 발. 자, 여기. 네, 별로 공격도 못해보고 끝나죠. 이게 게임이야. 임무 완료!